안녕하세요, 흑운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질 댄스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껏 즐길만합니다.
자, 구분 동작 1. 다리를 양쪽으로 벌리면서 살짝 구부려준다. 양팔을 좌우로 벌리는데 비스듬하게 든다. 다리를 살짝 구부려준다. 양팔을 비스듬하게 든다. 자, 구분 동작 2는 허리 바운스를 넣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허리 바운스와 동시에 팔에도 바운스를 넣어줘야 돼요. 두 번씩 넣으면서 팔의 위치를 상하를 바꿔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허리 바운스와 동시에 팔의 위치를 상하를 바꿔줍니다. 구분 동작 셋, 표정입니다. 아주 얄미운 표정. 눈을 땡그랗게 떠주고 상대를 쳐다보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입도 벌려주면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저질 댄스가 완성이 됩니다. 다리를 살짝 구부려준다. 허리 바운스와 동시에 팔의 위치를 상하를 바꿔줍니다. 아주 얄미운 표정. 입도 벌려주면 좋아요. 완성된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개도 흔들어주면 더 좋아요.